<laughs> 왜 인사하세요? Hi hi. <laughs> 난 제드가 싫어.
난 제드가 싫어.
방금 뭐 한 거야?
네.
아, 혜진님 진짜 제 저 헤타폰 쓰고 있는데 이러실 거예요? 형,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. 이 빵댕이 어떻게 흔들어? <laughs> 아, 아 근데 빵댕이가 좀 더러운데? <laughs>
까비. 잡았다. 와, 진짜 너무 세다, 사일. 사일 너무 사기예요. 근데 많이 아파 보이는데? <laughs> 많이 아파 보이는데? 어?
아!
어? 아니.
어, 이중을 생각 못했네.
<laughs>
어.
아, 뭐임?
눈 감고 뿡이 목소리 듣다 보니 뭔가 감미로운 목소리처럼 들린다고? 야, 니 콩깍지시였어. 정신 차려. 눈 떠.
예, 둘이 더 가까이 지내줬으면 좋겠다. 더욱 더 가까이 지내줬으면 좋겠다.
그래야 뺐을 때 짜릿하지.
어허, 여러분들 큰일 날 소리 하지 마세요.
어, 언제 이런 말을 했어. 도라이네 이거. <laughs>
귀신의 집에 갔다가 악령의 시인 간불러.
아니 매직 까불러 대체 뭐야?
이게 뭐야, 매직 깜블러가.
<laughs> 나는 나는 그냥 축심해버리네.
아, 근데 약간 서술이 좀 아쉽다 이거.
실프에게 러브레터를 건네는 나나야.
<clears throat>
<laughs> 개웃겨 이거.
<laughs> 다, 다 별 꼬다리로 뭐 하는 거 봐. 다 별 꼬다리로 뭐 하는 거 봐.
어.
아.
왜 다 협박 무기냐 저게. <laughs>
아, 개웃기네.
공중부양하는 나체의 김뿡.
아, 제, 제, 아까부터 왜 벗기냐고요.
어?
저 그림 보고 흉해.
어?
<laughs> 어? 아 진짜? 약간 이게 박지성 vs 손흥민 같은 느낌이야?
그런 걸 왜 고민해? 먼저 쏜 놈이 이기지.
<laughs> 정답! 어, 그거네. 진짜 명답이네요. 감사합니다.
아 근데 이거 일 대일은 딱 서로 상대를 죽여야 그 뽕이 있는데 그 맛이 있는데 그냥 무난하게 이기는 것보다. 붙었다 붙었다! 이거지 이거지!
제가 가져가겠습니다.
설마 뭐야?
안녕하세요. 어, Balanced Swimming Eater 비에스와이라고 불러주세요.
눈덩이만 안 맞으면 돼.
진우 같은 생각이냐고.
아이고.
아 씨.
아 이거.
하지만 난 나쁘게 살아보고 싶은걸?
나쁘게 살아야지.
넌 이미 개새야 그만해.
뭐? 진우 형 보고 개새끼라고 했어? 너 일로 와봐.
아이고 이뻐 뒤졌다.
야 핑크색 너 일로 와.
아구 이뻐 잡아라.
아이고 이뻐 뒤졌다.
아구 이뻐 잡아라.
진우.
빨라?
진우.
어, 진우 개빨라.
아니, 상어, 상어 너무
오, 개빨라.
아니.
어?
아니 상어 너무 빨라요.
아.
아니 누가 어?
어 둘이? 둘이? 둘이?
어? 어?
어 누가 누가?
왕관을?
아, 아 여기서 어!
명경기였습니다.
성현 좋은 승부였어.
아, 진우 너 또한. 아 무슨 뭐 하려 했지? 아 그래요. 자나떼가 아니라 콜레트 사랑해. 됐다.
잘한다 잘한다.
내 엉덩이 보지 마. 아, 아, 내 기저귀 안 돼. 보지 마.
우리가 처음에 아까 안 열리는 문이라고 했던 거. 어, 선생님.
아, 아. 억지로 막 당겨봐. 내가 이 틈으로 비집고 이렇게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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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진짜 재밌네.
형 그냥 이거 이 나무 판자 가운데 있는 걸 치면 되는 거 아니야?
불러양 올려줘.
어?
알았어.
어?
나 가져갈게.
잠깐만.
<laughs> 근데 나 너무 높아, 낮아. 난 틀린 것 같아. 아, 엉덩이.
내가 가서 세이브 포인트 찍어줄게.
아,
다스겠대.
진짜.
이 늦었어. 아니 아니 이를 쓰라니까 내가.
아.
<laughs>
<laughs>
아, 내가 다음부터 미리 말을 해줄게. 알겠지?
음, 음, 음.
어, 나 들어갈 거야. 이 써줘라고 이렇게 말할게.
응, 알겠어.
어,
<laughs> 진짜 왜 그러지?
너 캐나다 산다며.
어, 어.
핑 많이 튀, 핑 많이 튀겠다.
뭔가 이런 판은 되게 금방 끝나네.
재미없네.
재, 재미없어?
진짜 재미없어.
왜, 왜 재미없어?
<clears throat> 혼자 하는 라인은 재미가 없네.
<laughs>
아, 나 근데 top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, 음, 아까 못했던
<clears throat> 그래.
같이 bottom 갈까?
top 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음.
음.
그래 그래.
<laughs>
어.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음 음.
<laughs>
뿡이, 따라와.
행. 예?
오.
저요?
나 삼 일 알려준다면서.
알려준다고 한 적 없다고요.
서포팅.
근데 애초에 알려준다고 한 적이 없다고요, 아줌마.
아, 이춘향 왜 성현이 괴롭혀?
<laughs>
내가 서포 가줄게.
<laughs>
뭐야, 나도 서포 가야겠다. <laughs> 투서포.
그럼 언제 가야지?
그럼 다.
<clears throat> 근데 큰일 났어요. 노래 녹음을 해야 되는데 마감일이 이십팔 일, 이십팔 일이었거든요. 못 지켰어요. 그래서 이번 주 안에 달래.